제가 이 증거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2017년 3월 22일 한국은행, 우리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법인 등기부 등본을 서울 중구 상업등기소에서 발급받았습니다. 그 발급받은 등기부 등본 근거를 제시하면서 제가 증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는 한국은행 법인 등기부 등본입니다. 그럼 이 명칭 목록에 한국은행은 특수법인이니까 특수법인 한국은행이라고 분명하게 표시를 해야지 옳은데 그냥 한국은행으로만 표시가 되었습니다. 특수법인 한국은행으로 표시하는 것이 정확한데 한국은행이 국가기관인 것처럼 속이고 또 감추고 국민을 농락하기 위해서 특수법인이라는 것을 삭제했죠. 예. 제목, 명칭 안에 특수법인 한국은행이라는 명칭을 기록하지 않았죠. 그냥 한국은행으로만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음모를 가지고 있고 흉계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한국은행이 국가정부기관인 것처럼. 그래서 말소사항 포함해서 제가 기록을 떴습니다. 예. 등기부 등본을 요청할 때 말소사항을 포함해서 발급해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목적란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목적란을 보면은 뭐 국민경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다 거짓말이죠. 목적에 보면은 효율적인 통화신용 정책의 수립과 집행을 통하여 물가 안정, 보십시오. 통화신용 정책, 한국은행의 목적은 통화신용 정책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죠. 물가 안정. 통화신용 정책이라는 것은 제가 한국은행법에 자세하게 증거했기 때문에 또다시 반복 증거하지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은행 법인 성립 연월일을 보자고요. 한국은행 법인 성립 연월일 1950년 6월 16일로 정확하게 등록이 되어 있다고 표시가 되죠. 네. 한국은행 법인 성립 연월일은 1950년 6월 16일이다 했어요. 근데 여기 봅시다. 등기 기록 개설 사유 및 연월일, 상업등기 처리 규칙 부칙, 민법법인 및 특수법인 등기 처리 규칙에 의해서 한국은행이 설립되었다. 한국은행이 개설되었다라고 그러죠. 한국은행은 국가 대통령 명령이나 중앙부처의 명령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증거를 하고 있고, 정부기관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죠. 한국은행이 설립된 그 근거는 상업등기 처리 규칙. 상업등기라고 하는 것은 주식회사, 합자회사, 합명회사, 유한회사 뭐 이런 회사 설립하는 근거를 말하고 있죠. 그리고 민법은 재단법인, 사단법인, 뭐 복지법인 뭐 이런 거, 특수법인으로 설립이 됐다 그랬어요. 한국은행은 특수법인. 그런데 명칭 부분에 특수법인이라는 말을 뺐죠. 그럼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이나 하나은행이나 우리은행, 주식회사죠. 그 은행들은 명칭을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는가를 제가 정확하게 증명을 해 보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십시오. 한국은행, 상호는 한국은행으로 되어 있어요. 상호는 한국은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설명 봅시다. 고유 번호는 종이 등기부를 전자 촬영한 단순 일련 번호로 법인 등록번호와 관련이 없고, 요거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죠. 예, 요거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고, 다음 상호는 회사의 종류, 바로 들어가죠. 상호는 회사의 종류, 주식회사, 유한회사 등을 생략하고 표시한 것입니다. 명칭을 정확하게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공격을 할 것 같으니까, 공격을 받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등기부 등본 제일 말미에 이렇게 살짝 자기네들의 이 주장, 이건 일방적인 주장이죠. 이건 잘못된 주장이죠. 상호를 표시할 때는 여기 보십시오. 특수법인으로 한국은행이 만들어졌으면 특수법인 한국은행, 정부기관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하게 증거를 해야 되죠. 특수법인이라 그러면은 개인이 주인이야. 주식회사나 유한회사나 또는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이나, 결국은 사단법인, 재단법인도 개인이 주인이죠. 개인이 설립하는 것이죠. 재단법인, 사단법인을. 그렇듯이 특수법인 한국은행도 파고 들어가면 개인이 주인이라는 얘기야. 특수법인이기 때문에 정부기관이 아니죠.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상호는 회사의 종류, 주식회사, 유한회사, 특수법인 등을 생략하고 표시한 것이다. 표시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상호 표시죠. 특수법인 한국은행으로 표시가 되어야 정확한 표현 방법이죠. 그럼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등기부를 보자고요. 국민은행이죠. 네. 주식회사 국민은행 이렇게 표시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특수법인 한국은행. 국민은행이 주식회사라고 그랬죠. 개인이 주인이라는 얘기야. 그런데 국민은행 주인이 누구인지는 감추고 있죠. 국민은행 주인이 누구인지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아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국민은행 주인이 누구인지 알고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2년 3년마다 바뀌어지는 은행장은 경제신문이라든가 신문 경제면에 수없이 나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지만 은행장이 누구인지는 알고 있지만 은행의 주인은 개인 누구인지는 계속 감추고 있어요. 그래서 국민이 절대 알 수가 없게 얘네들이 속이고 감추고 있죠. 그래서 주식회사 국민은행입니다. 그럼 특수법인 한국은행으로 되어야 되는데 감추고 있음을 정확하게 제가 증거를 했죠. 예, 주식회사입니다. 일주의 금액 뭐 5,000원 뭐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그럼 또 다른 등기부 봅시다. 신한은행, 주식회사 신한은행으로 표시됐죠. 예, 주식회사 신한은행. 제가 이 증거를 하기 위해서 3월 22일 등기부 등본을 이렇게 발급받아서 증명자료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리은행도 역시 상호면에 주식회사 우리은행, 예, 주식회사 우리은행 이렇게 정확하게 증거를 하고 있죠. 예, 한국은행은 왜 특수법인이라는 것을 빼고 등기부 등본 말미에 그렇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그렇게 살짝 감춰서 표시를 했느냐. 이것은 확연히 그 의도가 드러나죠. 한국은행이 마치 정부기관인 것처럼 속이기 위한 음모와 술수다. 주식회사 하나은행 역시 그렇죠. 예, 주식회사 하나은행 역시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한국은행은 특수법인 한국은행으로 상호명이 되어야 옳은데 왜 감추느냐는 얘기야. 그것은 누가 봐도 한국은행을 정부기관인 것처럼, 절대 권력의 정부기관인 것처럼 감추고 국민에게 속이기 위해서, 국민에게 감추고 국민을 속이기 위한 의도로 이렇게 특수법인자를 뺐지요. 감췄습니다.
이렇게 상호는 회사의 종류, 주식회사, 유한회사를 표시해야지 옳다고 정확하게 나왔죠. 그런데 왜 한국은행은 생략했느냐? 이것은 권한남용하고 국민을 의도적으로 속이기 위한 계략이고 술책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증거하는 부분이죠. 예. 보십시오. KB금융그룹, 우리가 금융지주회사법을 증명받지 않았습니까? 금융지주회사법을. KB국민금융그룹, 국민은행 금융그룹 지주회사죠. KB금융그룹 지주회사, 국민은행 지주회사죠. 국민은행 지주회사. 이 국민은행 지주회사는 은행뿐만 아니라 증권, 채권, 그리고 보험까지 몽땅 총괄하는 대기업보다도 더 어마어마하게 경제를, 대한민국 경제를 조물락거리는 최고의 사악한 그룹임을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죠. 보십시오. 주식회사 KB금융지주회사라고 그러죠. 예, 주식회사입니다. 주식회사예요. 주식회사 금융그룹이 금융그룹 지주회사가 어떻게 경제의 가장 핵심인 은행과 주식과 채권과 보험을 가지고서 하는 국민을 생명줄을 올가매느냐 이거예요. 지금 국민이 모두 돈을 벌면은 부동산을 투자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주식에 투자하든가, 채권에 투자하든가, 또는 보험의 상품을 가입합니다. 그 모든 권한을 얘네들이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국민은행 금융그룹, KB 국민은행 금융그룹, KB 국민은행 금융그룹을 대표해서 하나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보십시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계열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63년에 창립을 했다고 그래요. 국민은행은 63년에 창립을 해서 쭉 이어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얘네들 보십시오. 투자증권, 주식이죠. 예, 투자증권, 주식입니다. 카드사까지 다 하고 있고, 예, 저축은행, 투자증권, 캐피탈, 보험, 예, 손해보험도 하고 있고 생명보험도 얘네들이 하고 있습니다. 증권, 보험 나오죠? 예, 카드, 저축은행, 토탈 얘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 금융지주회장 뭐 언론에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럼 주식회사인데 이 KB금융지주회장은 이렇게 2, 3년 만에, 뭐 1년 만에, 몇 달 만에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여러 사람이. 금융지주회사는 회장이 이렇게 바뀌어지는데, 그럼 KB금융지주회사의 회장, 주인은 누구인가? 국민 중에 아는 사람 있습니까? 없지요. 신한은행 금융지주, 우리은행 금융지주, 하나은행 금융지주, 뭐 외환은행 금융지주 전부 마찬가지죠. 주인을 틀림없이 주인은 개인인데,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개인인데 국민에게 끝까지 이렇게 감추고 속입니다. 자회사 구성 나오죠. 네. 증권, KB증권, 증권회사 하고 있죠. 손해보험도 하고 있습니다. 카드도 하고 있습니다. 생명보험도 하고 있죠. 자산운용도 하고 있습니다. 캐피탈도 하고 있고 저축은행까지 얘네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 신탁회사까지 얘네들이 하고 있죠. 예, 토탈입니다. 우리가 국민이 돈을 벌면 부동산 투자하든가 주식 투자하든가 채권 투자하든가 보험 상품 들든가 거기에 돈을 투자하죠. 그 모든 걸 얘네들이 다 해서 강제로 가로채고 속임수로 빼앗고 강탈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주 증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아주 정확하게 증거받는 이 증명 자료입니다. 이거. 신용정보도 얘네들이 하고 있어요. 예, 심지어 공항철도도 얘네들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항철도도 이 국민 KB금융그룹이 계열사로서 공항철도도 얘네들이 다 가지고 있다고 지금 증거하고 있죠. 저축은행, 자산운용도 지금 하고 있죠. 예. 뭐 우리 금융그룹도 역시 마찬가지죠. 신한금융그룹, 하나금융그룹, 이 금융지주회사법으로 근거로 해서, 금융지주회사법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 애들인데, 얘네들이 이렇게 국민을 강탈하고 갈취하고 탄압합니다. 얘네들이 아주 사악한 무리 아닙니까? 이 최고의 사악한 무리들이죠. 보십시오. 금융지주회사법, 금융지주회사의 설립, 인가의 기준은 주식회사로서 설립이 된다. 주식회사로서 설립이 된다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죠. 예, 뭐 이건 그렇다는 내용이라는 거죠. 이렇게 은행이 금융지주회사를 <clears throat> 만들어서 금융지주회사 이름으로 증권, 채권, 보험 등등의 모든 국민의 생활 관계되는 그 모든 전반에 얘네들이 침투해서 모든 재산을 다 얘네들이 강탈하고 있다는 얘기죠. 주식회사로서 그걸 지금 증거, 증명 받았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40, 50개 되는 동영상 관련 자료를 올렸습니다. 제가 올린 동영상 자료를 검색해서 증명받을 수 있는 방법을 잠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구글에서 검색을 제목, 비정규직, 중산층, 자영업자 강탈하는 공모 세력으로 검색을 하시면 제가 올린 40, 50개 되는 동영상 자료가 검색이 됩니다. 제가 40, 50개 이상 올린 동영상 자료가 검색이 됩니다. 또 검색 제목을 국민의 원수, 삼권분립, 대기업, 은행, 언론, 목배고를 검색하셔도 제가 올린 동영상 자료가 한 40, 50개가 검색이 됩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올린 동영상 자료가 구글에서도 뜨고 유튜브에서도 뜹니다. 또 세 번째 제목, 오직 예수님 권위로 국민이 통치 경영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자료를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자료들을 올렸는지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올린 자료들이 이건 세월호에 관해서 올린 자료들입니다. 세월호에 관해서 올린 자료들이 이렇게 뜨고요. 또 제목을 보면은 12번, 12번째라는 얘기죠. 13번째, 11번째. 자료들이 11번째 자료, 12번째 자료, 13번째 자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제목은 세월호 304명 공작 격침 학살 한 집단살인마 박근혜 목베고 인양 공모 작당 세력 국민의 원수된 국민의 원수된 삼권분립, 은행, 대기업, 언론, 목배누, 국민이 통치 경영하라. 예수님의 지상명령. 지주봉이 올렸다 그랬죠. 예수님 사랑교회 평신도 사역자 지주봉. 예수님 사랑교회 평신도 사역자 지주봉. 예수님 사랑교회 평신도 사역자 지주봉. 전화번호 010-7744-7439. 전화번호 010-7744-7439. 그리고 메일 주소도 함께 표시해 넣었죠. 예, 이렇게 제가 올린 동영상 자료 한 40, 50개가 쭉 이렇게 뜹니다. 제가 올린 동영상 자료가 이렇게 쭉 뜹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 자세하게 증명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올린 자료들이 뜨죠. 예, 이렇게 제가 올린 자료들이 뜹니다. 이렇게. 예. 이건 몇 개만 지금 견본으로 지금 보이는 겁니다. 예, 몇 개만 견본으로 지금 제가 증명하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뜹니다. 유튜브, 구글 검색, 비정규직, 중산층, 자영업자 강탈하는 공모 세력, 국민의 원수, 삼권분립, 대기업, 은행, 언론, 목배고, 오직 예수님 권위로 국민이 통치 경영이라고 증거를 했죠. 그런데 검색창에 검색을 할 때 이 전체 제목을 다 입력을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제가 분리를 해놨죠. 예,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비정규직, 중산층, 자영업자 강탈하는 공모 세력으로 검색을 하셔도 되고, 국민의 원수, 삼권분립, 대기업, 은행, 언론, 목배고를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오직 예수님 권위로 국민이 통치 경영을 검색하셔도 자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